네, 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시간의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입니다. 이번 주에 제가 이번 주 초에 제가 말씀드린 게 있는데, 이번 주에서 가장 큰 경제 이벤트는 연준의 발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연준의 발표가 있었는데요. 이 연준의 전문은 제가 카톡방이라던가 아니면 그 네이버 카페에 올려놨으니까 구글 한번 돌려보시고요. 좀 연준의 그 발표 내용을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핵심은 일단 연준은 채권 매입을 멈추지 않겠다입니다. 연준은 9월 조사에서 예측된 2020년 국내 총생산을 3.7% 감소해서 2.4% 감소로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2021년 실질 GDP도 4.0에서 4.2%로 올려잡았습니다. 실업률도 올해 6.7에서 6.7로 지난달 7.6보다 많이 낮춰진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뉴스들이 보면 이렇게 미 연준 단기 전망 암울하지만 경제 전망은 밝아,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연준 FOMC 결정, 뉴욕 증시 실망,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이 실망했다는 것은 뭐냐면 연준이 추가적으로 어떤 부양책을 내어놓지 않고 내년에 대한 가이던스만 내놓았기 때문인데, 실질적으로 보수적으로 그 생각을 했었던 9월 달에 비해서 점진적으로 경기가 살아나고 있다고 밝히면서도 경기가 완전히 살아나기 전까지는 뭐 채권 매입이라던가 제로금리라던가 기존에 했던 것은 유지를 하겠다는 겁니다. 일단 제로금리는 2023년까지 유지하겠다고 밝혔고, 채권 매수는 인플레가 2%에 머물 때까지 지속하기로 했습니다. 그 채권 매입의 규모는 연간 1200만 달러 규모입니다. 지금까지 국채 800억, 또 모기지 담보 400억, 요 정도로 자산 매입이 연준의 핵심 전략이었던 것을 비춰보면 시장의 지표가 조금 개선되었다고 해서 연준이 경기 지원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뉘앙스의 일종의 약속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연준의 그 연속적인 정책 기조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조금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다우존스 산업지수가 마이너스 0.15%를 기록했고, S&P 500 지수는 플러스 0.18%, 나스닥 종합지수만이 이렇게 0.5%로 상승을 했었는데, 이게 시장이 혼조세를 보인 것은 소비자 판매 지수의 악화입니다.
이 미국의 경제를 이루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소비 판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소비 판매 지수가 지난달에 0.1%, 마이너스 0.1%와 예측 범위인 마이너스 3%보다 훨씬 더 안 좋은 마이너스 1.1%를 기록을 하면서 바이러스 확산에 따른 경기 봉쇄 조치가 소비자의 심리에 얼마나 좋지 않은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와 같은 결과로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하락을 했고 S&P 500 지수와 나스닥 종합지수 소폭의 상승을 했지만 시장에 기대한 만큼의 상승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장은 아직까지도 그 추가 부양책에 대한 기대를 여전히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을 좀 살펴보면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제 적지만 외국인들이 순매수로 돌아왔습니다. 기관 투자자들도 약 2100억을 순매수를 했는데 다시 한번 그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국내 바이러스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데 이 바이러스 상황을 뛰어넘는 그런 어떤 미래 예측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사실 국내 바이러스 상황 때문에 국내 테마, 그 바이러스 관련된 테마주들이 막 엄청나게 들썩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어떤 그 테마주들은 위아래로 진폭은 크지만 금방 다시 시간이 지나면 제자리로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요즘에 시장에서 그동안 오르지 못했던 종목들이 키 맞추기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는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에 몰빵되었던 외국인 투자자들의 어떤 매수가 지금은 죄송합니다. LG전자라든가, 제가 LG전자를 치려고 했는데 LG 디스플레이가 나네요. LG전자라든가, 잠시만요. 왜 이러지? LG전자. 이렇게 LG전자라든가 또는 CJ제일제당과 같은 어떤 종목으로 다변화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시장의 유동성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외국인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자들이 빠져나가더라도 그 빈 바스켓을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충분히 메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 유동성이 이 시장을 떠받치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시그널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이 이렇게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아직 탈출 시그널이 나오지 않고 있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개인 투자자들이 막연한 불안감에 인버스 투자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 인버스 투자를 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최근 한 달간 코덱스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약 600억 원을 순매수를 하고 있고요. 거래량이 가장 많고 거래금이 많은 그 종목을 많은 어떤 ETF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한 그 코덱스 그 곱버스라고 하는 코덱스 200 곱하기 200 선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한 달 동안 3천억을 순매수를 하면서 시장과 거꾸로 가는 이런 어떤 매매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과 거꾸로 가는 매매를 하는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 지금 증시는 진짜 비행기를 타고 가고 있는데, 본인은 버스를 타고 이렇게 밑으로 나락으로 처박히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 청개구리 투자, 보통 이제 대중과 반대로 투자라고 하는데, 이것은 뭐 청개구리 투자가 아니고 곡소리 나는 청개구리 투자가 되고 있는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요, 막연한 기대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냐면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빠질 거야 라고 하는 뉴스들이 이제 어느 정도 시장에서 나오고 있죠. 이게 이제 그 매도 시그널이라고 생각하고 그래 많이 올랐으니까 난 이제 거꾸로 갈 거야 라고 하는데, 이 중요한 것은 떨어질 때 언제 떨어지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질 것이다 라고는 이런 아주 매우 심플한 생각, 물론 뭐 투자는 심플하게 해야 된다고는 하지만 이런 심플한 생각이 손실을 키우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제일 위험한 것은 뭐냐면요, 이런 인버스 투자자가 이렇게 손실을 키우고 있다가 그래 이제 내가 졌다, 그래 시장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하고 레버리지로 갈아타는 순간 시장이 하락으로 이제 전환하는 경우인데, 왠지 이 글을 읽으시면서 아니면 이 영상을 보시면서 뜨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이 초보자보다 더 안 좋은 그런 심리 상태이실 텐데, 시장에서 돈을 제일 많이 잃는 사람은 사실은 초보자가 아닙니다. 초보자가 아니라 조금 안다고 하는 중수입니다. 고수는 나름대로 고수이기 때문에 자기 결정을 하고, 초보자는 초보이기 때문에 돌다리도 두들겨 보면서 이렇게 걸어가는데, 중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돈을 따본 경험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지금 현재 자신감이 굉장히 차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떤 중수들이 시장에서 가장 많은 돈을 잃습니다. 왜냐하면 돈을 더 시장에 가지고 들어오기 때문인 거죠.
돈을 벌어본 경험도 있고 남의 도움보다는 자신이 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자신감이 차 있는데, 사실 지금까지 중수들이 돈을 번 것은 시장이 도와줬기 때문입니다. 즉 본인의 실력보다 초심자의 행운이 훨씬 더 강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저는 주식공무원은 골프를 되게 좋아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드라이버를 쳐서 막 한 260m, 280m 이렇게 치는 사람들도 진짜 따박따박 앞으로 치는 여자 골퍼를 이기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out of bounds, 오비가 나기 때문인데, 진짜 하루에 1%, 2% 이런 수익을 지속 쌓아가는 사람과 하루는 10% 수익 나고 하루는 마이너스 10% 수익 나고 이런 사람들의 투자 결과를 1년만 놓고 지나 보아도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하루 만에 상한가를 노리면서 주식을 게임처럼 하시는 젊은 투자자분들도 최근 많으신데요. 주식 공무원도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을 1997년부터 했으니까 약 한 게임을 20년 동안 했죠. 그런데 이렇게 게임을 하게 되면요, 막 가슴이 콩당콩당 하고요, 막 아드레날린이 막 뿜어져 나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주식을 재미로 하는 분들은 없으실 거라는 겁니다. 사실 주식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렇다고 한다면 조금 재미가 없어도 결과가 좋아야 되지 않을까요? 내가 막 콩캉콩캉하고 막 올라가는 것에 환호하고 이렇지만 떨어질 때는 또 미칠 것 같으시지 않으신가요? 저랑 함께 투자하시는 분들은 비싼 게임비를 시장에 갖다 바치시는 분들은 없으시길 바랍니다. 사실 게임비를 시장에 갖다 바치면서 이분들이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이게 수업료라고 생각을 하세요. 희미한 착각 속에 밝아오는 쪽팔림입니다. 이런 것은. 저랑 투자하시는 분들 지루함을 현명한 기다림으로 전환하실 수 있는 분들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 시황을 보시는 분들은 다 그런 투자자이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시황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인사이트를 주길 바라면서 오늘 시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속적으로 시황과 종목의 밸런스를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공무원의 시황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멤버십을 통해서 주식공무원 후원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투자자들의 경제적 자유와 시간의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따박따박 수익률의 주식공무원이었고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주식공무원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 네, 빨개지실 겁니다. 안녕.